자, 서울에서 구 호선 이용하시는 분들 추천드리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구 호선 증미역과 등촌역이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입니다. 자, 여기는 서울시 등촌동입니다. 자, 여기는 총 오 층 건물에 열 세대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일 층에 필로티 구조로 가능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타입은 투룸 타입인데요. 방 두 개, 욕실 한 개, 실평수는 한 열세 평 정도 보시면 되는 이, 삼 인 가족 구성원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이, 삼 인 가족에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자, 쓰리룸 현장도 있기 때문에 좀 넓은 평수 찾는 분들 한번 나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현장은 위치가 너무나 좋습니다. 자, 증미역과 등촌역이 도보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더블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위치만 보시더라도 정말 매력적인 현장이고요. 지금 모아타운도 얘기 중이기 때문에 추후에 재개발 호재도 있는 현장입니다. 이제 막 오픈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원하는 층수 가져갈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럼 구해줘 내 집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측에 화이트 톤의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두 칸 들어가 있고요. 전실 공간에서 왼쪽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투룸이기 때문에 따로 중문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주방 그리고 안쪽에 거실 공간 있고요. 자, 오늘의 현장은 이십사 평, 방 두 개, 욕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한 열세 평, 이, 삼 인 가족 구성원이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넓은 거실이 있는 자, 투룸 현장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 내부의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도 좋습니다. 자, 그럼 우선 거실부터 한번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이고요. 현재 소파가 디피 되어 있는 곳과 아트홀까지의 폭 사이즈도 투룸치고는 꽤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육십오 인치 정도의 대형 티비 적당하게 보실 수 있는 거리감 나오고요. 우측의 소파는 삼 인용 소파 딱 들어갈 수 있는 자, 거실 크기 되겠습니다. 현재 바닥은 약간 오크 색상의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원목 스타일의 템바 보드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거실 창문 위쪽 보시면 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설치 무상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투룸치고는 거실이 굉장히 잘 빠진 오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주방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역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이, 삼 인 가족 구성원이 거주할 수 있을 정도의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왼쪽에 양문형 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우측 보시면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정중앙에는 싱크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콘센트 벽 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밥솥은 안쪽으로 배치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자, 그런 주방 공간 되겠습니다. 자, 거실 쪽이 아무래도 좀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거실 쪽 넓은 거 선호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메인 욕실부터 하나씩 방들도 살펴볼게요. 자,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정면에 보시면 슬라이딩 거울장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에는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약간 그레이 색상으로 메인 욕실도 깔끔하게 현재 마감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 옆쪽에 있는 이 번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발코니가 있는 이 번 방이고요. 방 크기는 열자 정도, 정사각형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방들도 시스템 에어컨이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 발코니 공간 보시면 이쪽은 세탁 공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그 밑에 쪽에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 공간에 세탁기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발코니 창도 여유 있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세탁실 공간으로 쓰셔야 되기 때문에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이쪽 이 번 방을 네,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방 한번 볼게요. 자, 투룸 치고는 안방도 굉장히 쓰임새 있게 넓게 잘 빠져 있는데 정면으로 보이시는 쪽이 한 열한 자 반 정도 되기 때문에 정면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침대까지 딱 알맞게 가구 배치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서울 등촌동에 있는 이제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타입은 방 두 개, 거실이 넓게 잘 빠진 타입이고요. 쓰리룸도 있기 때문에 좀 넓은 평수대 찾는 분들은 한번 나오셔서 쓰리룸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무엇보다도 위치가 가장 좋은데요. 자, 증미역과 등촌역이 도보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의 더블 역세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위치 하나만으로 모든 설명이 다 끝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막 오픈했기 때문에 원하는 층수 선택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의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구해줘내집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구해줘내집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